자, 아까 제가 요거 이제 <clears throat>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제 충돌이 나가지고 요게 안 나왔잖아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했냐면 Tailwind 자체를 건드리진 않고 여기다가 F12 누르면 이제 작동 안 되는 것들을 확인을 해봤어요. 그러니까 확인을 해보니까 여기 이제 BTN primary의 background color가 이런 식으로 안 잡혀요. 그러니까 충돌 나서 그렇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거를 작동시키려고 작동시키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import라고 붙여주면 되는데 import는 최우선 순위를 여기다가 부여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오죠. 이제 요거를 붙인 상태에서 저는 요거를 그대로 복사했습니다. 복사를 하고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부여를 했어요. 이렇게 누구한테? BTN primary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부여를 해줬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해주게 되면 여기에 이제 적용이 아까 안 됐었는데 그러면 적용이 됩니다. 이제는 보이죠? 그러면 여기 지금 background color가 지금 이렇게 우선순위권을 이제 먹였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죠. 아까는 안 나왔잖아요. 아까는 안 나왔었는데 이제는 그래서 이제 로그인 아이디 입력해라. 그러면 user 1 user 입력하면 로그인 아이디 로그인 되었습니다. 라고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걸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됐습니다. 로그인 버튼 디자인 문제 해결. 됐습니다.